지금 밈코인들이 미친듯한 폭등을 보여줄 겁니다. 요즘 이만큼 올라주는 건 사실 시작에 불과하고요. 밈코인들 특히 제가 오늘 짚어드릴 페페코인, 네, 페페코인이죠. 이게 밈코인들 중에서도 1등 할 겁니다. 이 밈코인들이 본격 불장 전에 진짜 몇백 배씩 뛸 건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페페코인이 지금보다 최소 27배가량 상승을 할 겁니다. 그럼 대체 언제 오르냐? 딱 말씀드릴게요. 자, 현재가 0.015원가량인데요. 여기에서 27배면 얼마냐? 계산기 좀 두드려 볼게요. 네, 0.405원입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서 이 페페코인 한두 개 갖고 있는 분들 없죠? 만원만 페페코인 사도 27만원 되는 겁니다. 이 세력들이 지금부터 27배를 올리는 동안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넋놓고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거 지금 당장 사고 오르면 팔면 되지 않냐 하시텐데 그럼 제가 이 영상 왜 찍겠습니까? 고민할 틈도 없이 세력들이 이 고점에서 1시간 만에 저점 뚫어버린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잠깐 밥 먹고 온 사이에 마이너스 80% 찍혀있을 수 있다 이거라고요. 아시겠죠? 달러 쌀 때 환전하고 싶듯이 한번 급락시킬 거다. 절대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런 상황에 처하지 말자는 주의로 제가 급하게 이 페페코인 짚어드리고 있는데 일단 세력들 목표가가 절대 쉽게 가지 않습니다. 자, 이 차트만 봐도 오락가락 쉽지가 않은 차트예요. 세력들이 이제 한 번 더 슈팅을 할 건데 이 밈코인들 세력이 진짜 찐이게 밈코인만큼 거래량 시총 둘 다 낮은 코인들이 생각보다 없습니다. 그게 반대로 무슨 말이겠어요. 세력들이 적은 돈으로도 100%는 그냥 올린다 이겁니다. 특히나 이만큼이나 시총 작은 친구들은 그냥 장난으로라도 올린다고요. 지금부터가 세력들 힘이 상당히 들어갈 겁니다. 모든 돈이 다 여기로 쏠릴 건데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과연 지금 사고 싶겠어요? 가격 낮추고 사겠죠. 여러분들 당장 여행만 가더라도 달러가 쌀 때 환전하고 싶잖아요. 딱 그겁니다. 세력들이 한번 가격 크게 낮추고 미친듯이 매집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계획을 모르고 있으면 가격 막 떨어질 때 무서워서 손절 칠 거 아니에요. 딱 3일만 기다리면 몇백 퍼센트가 오를 수도 있는데 진짜 너무 아까워서 제가 힘들게 공유 드리는 겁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목표가 자료들 공유 드릴 건데 자, 지금 영상 더보기를 딱 눌러보시면 코인 무료 정보 신청 링크가 바로 보이실 겁니다. 단 5초면 여러분들의 계좌도 대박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집중해주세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링크 누르시면 코인 정보 무료 참여란이 보이시죠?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전부 체크하셔도 좋습니다. 원하시는 정보들 남겨주시면 되고요. 특정 코인 정보가 궁금하시다 하면 여기 기타 칸에다가 페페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그러면 제가 1대1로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로 절대 금전 요구, 뭐 유료방 유도 안합니다. 정보 공유성으로 순수히 드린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되고요. 매일매일 종목 분석해드리고요. 특히 텔레그램 방에서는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저희가 날마다 종목, 매수가, 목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편하게 오셔서 관망만 해보셔도 됩니다.
다른 분들 수익 내시는 모습 보고 확신 생긴다 하시면 저희가 드리는 대박 수익 정보로 소액이라도 투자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모두 체크해 주셔도 빠짐없이 드리겠습니다. 여기 구글폼 하단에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를 꼭 남겨주셔야 저희가 이 정보를 드릴 수 있으니까요. 단 5초만 시간 내서 구글폼 작성해주세요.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지금 1분 1초가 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구글폼 링크 빠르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참여 타이밍 늦으면 인생 기회 놓치시는 거니까 지금 바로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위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99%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800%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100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1시간 만에 110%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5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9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 구글폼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기타 칸에다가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완전히 무료고요. 밑에 제가 연락드리는 번호까지 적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실제로 해보시면 5초밖에 안 걸리고요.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100억씩 벌어갑시다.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돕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